안녕하세요. 반석꽃 농장입니다. 크리스마스 꽃 하면은 포인세티아죠. 포인세티아. 크리스마스 꽃 포인세티아. 포인세티아 하면은 크리스마스. 이파리가 따뜻한 느낌을 주고 뭐 축하 그런 여러 가지 의미들이 많이 있습니다. 포인세티아 삽목은 언제 합니까? 물어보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삽목하는 이제 가을에 출하할 때는 5월달에서 6월달에 삽목을 하고, 겨울에 출하할 때는 7월에서 8월달에 삽목을 합니다. 그런 삽목 길이는 보통 5 내지 8cm 길이로 해가지고 삽목을 하면 되고요. 주로 이제 모래에 있다 삽목하는 분 있고, 그 다음에 피트모스, 펄라이트, 질석, 오아시스라고 거기다 삽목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로 지금 장일에서 여름에 장일에서 12시간 이상을 장일, 12시간 이내에 햇빛 보는 기간이 12시간을 기점으로 했을 경우에 장일과 단일로 표현을 하잖아요. 단일 12시간 이내로 가을로 가면서부터 햇빛이 짧아지잖아요. 그래서 단일로 가면서부터 이파리들이 이렇게 색깔들이 이렇게 나와요. 한여름에는 장일일 때는 이 빨간 것이 없어요. 전혀. 이 진한 녹색으로 전부 있다가 가을로 가면서부터 이렇게 나옵니다. 이러한 지금 있는 것들은 대부분 단일 처리를 이미 하우스 환경에서 단일 처리를 이미 해가지고 나온 것들, 품종 나온 포인세티아요. 자연적으로 지금 이 상태가 이렇게 빨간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인위적으로 환경을 단일 처리를 해가지고 5월달에 6월달에 일찍 삽목해서 일찍 심어서 가을에 출하하는데, 단일 처리를 일찍 해서 원래 이 빨간 것이 꽃이 아니고 꽃은 이 안에 있는 것입니다. 이 안에 이제 이 꽃이 있는데 이건 잎이죠. 이 꽃 받침 이 안에. 근데 이 꽃처럼 이렇게 느껴지고 해서 이렇게 사용하는 것이고, 물을 줄 때 되도록이면은 이렇게 말릴 때는 잎이 좀 처져요. 처져 가지고 말렸나 안 말렸나 감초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다년생이에요. 다년생. 여러분들 이 색깔이 없어진다고 해서 관리하는 데에 어떤 분들은 쉽다, 어떤 분들은 어렵다, 양분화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키우다 보면은 구독자분들이 문의하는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분갈이 해서기도 하고 팔고 남은 것들은 농장에다가 심어놔 가지고 이맘때쯤 자연적으로 이렇게 출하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제가 이 상태에서 너무 오랫동안 보는 것은 좋지만 한번 여기다가 리치 soil에다가 막아진 모자화분에다가 옮겨 심는 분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저도 그래서 내년에 또 한번 도전해 보려고 계속. 이것은 지금 10cm 분에 이렇게 포인세티아 10cm 분에 있고, 키우는 방법도 여기는 또 설명서가 있네요. 예를 들어서 원산지는 중앙아메리카 멕시코고 햇빛이 잘 드는 베란다 창가에 둬야 되고, 실내에서는 햇빛이 드는 창가 쪽으로 이렇게 두는 것이 좋고, 재배 온도 보통 18도에서 22도, 18도에서 22도가 좋고, 이렇게 생육이 이제 15도씨 이하에서는 이파리 상태가 안 좋아져요. 너무나 온도가 낮으면은 마른 것처럼, 물이 마른 것처럼 쭉 처져요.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15도 이상, 15도 이상 있는 데다 둬야 되고, 15도 이상에 놨는데 이파리가 좀 처졌다 그러면은 흙을 보세요. 말랐나 안 말랐나. 그래도 잎이 약간, 엘 빌자면은 잎이 약간 마르게 되면은 얘네들이 이렇게 쭉 처져요. 약간 밑으로 약간 처져. 지금 흙이 보니까 중간 정도 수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마르면은 온도가 너무 낮으면은 물이 있더라도 얘네들이 쭉 처져요. 온도가 너무 낮기 때문에. 이게 온도가 낮아서 잎이 처지는가 아니면은 추운 데서 처지는가 말라서 처지는가 그것을 감안할 수, 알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표면이 이렇게 말랐을 때 손으로 만져봤을 때 건조하다고 느껴졌을 때 그때 물을 주십시오. 이렇게 물 건조하다고 느껴졌을 때 10cm 분이고 저것은 15cm 분. 지금 빨리 나온 겁니다. 크리스마스가 좀 남아 있는데 그 무렵에 많이 나오지요. 그 무렵에 농가들은 이제 맞춰가지고 이거는 15cm 분입니다. 옆에를 눌러가지고 아까 10cm 분, 15cm 분 비닐을 한번 빼보겠습니다. 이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출하하게 15cm 분을 이렇게 포인세티아 굉장히 이쁘잖아요. 이렇게 흥청흥청 하는 것보다 더 보호대가 있으니까. 이렇게 이것을 리치 이렇게 재어보세요. 재어보면은 절반 정도 모자 화분이 되거든요. 모자 화분이 전에도 주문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24에서 24입니다. 딱 좋아요. 대부분 화초들을 여기다 심기에. 그래서 이때가 한번 리치 soil로 절반 정도 채워보고, 리치 soil을 지금 물이 많지도 않고 적지도 않고 딱 좋아요. 이 리치 soil 물 가짐이 이게 가볍게 눌러주시고 한번 이것을 이쁜 화분에다가 옮겨 심어 보겠습니다. 옮겨 심을 때는 절대 포인세티아는 뿌리를 털지 마십시오. 털지 마십시오. 그 상태에서 몸살하니까 그 상태에서 그대로 물기도 그냥 적당한 이상 있습니다. 이게 가운데에다가 놓고 지금 이 상태하고 이 심은 상태하고 모양새가 또 다르잖아요. 이렇게 해서 가볍게 이렇게 이파리만 약간 제키고 이 빈자리, 이 옆에 빈자리에다가 soil로 채워줍니다.
확실히 옷걸이가 좋아야, 화분이 좋아야 식물들도 모양새가 나는 것 같습니다. 사람도 옷걸이가 좋아야 옷을 입어도 모양새가 나듣기. 이렇게 해서 노란색 모자 화분에다가 심어봅니다. 모자 화분이 저거 보면은 마트에 보면은 노란색, 빨강색, 이제 진한 주황이죠. 이 빨강색, 그 다음에 초록색, 녹색, 보라색 네 가지 종류가 지금 이 모자 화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색깔별로 이렇게 주문을 해주셔요. 그래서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여기다가 이끼를 안 넣고 이 상태에서 말랐나 안 말랐나 감안해서 한번 이렇게 보려고 그래요. 이 시간 이렇게 해서 제가 물을 한번 줘보겠습니다. 물은 1리터 정도만 주겠습니다. 1리터 정도만 조금 골고루 해서 리치쏘일 있는데 물이 골고루 다져지게 공극 물을 줌으로 인해서 공극이 생겼던 부분이 이제 밀착이 되지요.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골고루 한 군데에다 오랫동안 계속 두면은 패이잖아요. 골고루 흙이 수분을 간직할 수 있도록 돌아가면서 포인세티아, 그 성탄절 보다면은 포인세티아, 자, 조금 빨리 나왔죠. 성탄절 아직 멀었는데 좀 이렇게 일장 조절을 해서 농가에서 일찍이 재배한 것 같습니다. 이 시간 포인세티아, 자, 이렇게 심어놓은 상태하고 이렇게 하나 안 심은 상태하고 봤을 경우에 여러분들 보십시오. 분갈이라는 것이 이렇게 작은 거 이렇게 심어 이렇게 분갈이, 요것을 여기다 분갈이 했잖아요. 화분이 더 크게 보이고 식물도 이렇게 감싼 것 이 상태로 놓는 것보다 심으니까 더 커 보이잖아요. 늘어지니까 마음껏 답답했던 거 보호는 주지만, 보호는 되지만 이 눌려 있으니까 답답하잖아요. 통풍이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비닐을 벗기니까 좀 틀어지고 통풍도 바람도 통하고 마음껏 햇빛을 바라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분갈이 해주면은 좋아요. 자, 이렇게 포인세티아 이 시간 크리스마스 꽃 포인세티아 한번 분갈이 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 반려식물 계속 제가 리치소일을 이용해서 모자화분 막아진 데에다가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이렇게 심어드리는 모습을 보여드립니다. 다른 것들도 리치소일하고 이런 막아진 모자 화분, 걸이 화분, 여러가지 화분들 집에 있는 생활용품 해도 괜찮습니다. 생활용품에서 리치소일을 가지고 재활용해서 이렇게 반려식물 분갈이해서 이렇게 깔끔하게, 물이 안 새니까 깔끔하고 물받이가 없으니까 깨끗하고 물이 안 새니까 좋고, 물 주는 시기도 길어지고 영양분도 안 새고 굉장히 반려식물에 키우면서 우리에게 굉장히 유익한 리치소일만 있으면은 이렇게 키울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반려식물 키우면서 분갈이도 크는 모습도 자주 올려드릴 테니까 좋아요도 해주시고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은 제가 다양한 화초들 여러 가지 정보를 계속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